皆さんどうも 삿포로에 사는 헬보입니다. 오늘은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. 머리를 안 자른 지가 다섯 달 됐다. 다섯 달. 작년 십일월에 깎고 안 깎았으니까. 원래 가던 데가 폐점을 해가지고 뭐 찾다 찾다가 더 예전에 갔던 미용실을 가기로 했습니다. 예전에 갔던 미용실을 가기가 좀 그런 게 내가 언제 갔는지 그 예약 그 기록이 다 남아있단 말이에요. 일 년 전에 왔던 사람이면은 뭐 신경 안 쓰겠지만 내가 신경 쓰여. 삼월 말인데 아직도 이래요. 아직도 이렇다고. 지겹습니다.
열한 시에 딱 미용실을 예약을 해가지고 머리를 그냥 싹 잘랐습니다. 어, 자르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
니폰필? 머리 잘랐습니다. 여기서 밥 먹자.
오늘 먹을 건 부타동인데 이 집이 되게 먹기가 어려운 게 하루 영업시간이 오십오 분입니다. 메뉴도 딱 하나 부타동인데 기본 사백 엔, 중짜리 오백 엔, 상 육백, 특상 칠백 엔, 그리고 제국호텔 시절에 소스를 사용했다고 합니다. 아마 젊으셨을 때 제국호텔에서 일을 하신 것 같아요. 내부도 그냥 식당이에요. 부타동 나왔습니다. 중 사이즈 오백 엔, 미소시루도 같이 나와요. 얇게 썰은 돼지고기를 주방장님 스타일대로 만든 부타동입니다. 참 소스가 뭐랄까 자극적이지도 않은데 계속 끌리는 맛이에요. 그리고 같이 먹는 밥 꼬들꼬들하니 맛있었습니다. 고소하게 깨도 뿌려주고 살짝은 자극적인 산초도 뿌려주고 후추도 뿌려줍니다. 이제 맨날 프랜차이즈 같은 거만 먹다가 이런 이제 개인이 하는 집을 가니까 아 진짜 맛있네요. 진짜 맛있습니다. 뭐 프랜차이즈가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이 이런 개인집은 이 만드는 사람의 손맛이 다 있잖아요. 그래서 요 집에서만 이제 맛볼 수 있는 그런 맛이기 때문에 되게 저렴하죠. 오백 엔인데 오백 엔짜리 먹으면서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맛있는 거를 떠나서 그냥 내가 이 누가 만든 거를 먹고 있다 그 느낌. 조금 아쉬웠던 게 고기 양이 좀 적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에 시킨 게 중짜리인데 다음에 이제 특상짜리를 시켜보려고 해요. 특상이라고 해도 칠백 엔입니다. 되게 싸죠. 아 근데 이 집이 아쉬운 게 또 있다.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반까지밖에 안 해요. 그리고 재료가 떨어지면은 영업을 접습니다. 아 그래서 좀처럼 시간을 맞추기가 어렵다. 그래서 못 먹는 사람도 많습니다. 네, 소문이 자자해요, 이 집이.
맛있게 밥 한 톨 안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. 진짜 맛있다. 미소시루도 집에서 끓인 맛이 나가지고 되게 맛있었습니다. 응. 그리고 삿포로가 아직 추워요. 뭐 한 영 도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이거 먹고 따뜻해져가지고 진짜 최고다. 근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내가 삿포로 온 지 한 오 년이 됐는데 아, 이거를 먹으려고 먹으려고 시도를 몇 번 했는데 못 먹다가 이제야 먹은 거예요. 아, 다 먹고 나오니까 열두 시 반이네요. 제가 들어갈 때가 열두 시였는데 뭐 그때 영업 끝이었어요. 그러니까 먹으려면은 열한 시 반에 가야 돼.
괜찮다. 진짜 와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소원 성취.